신풍제약의 주가가 오늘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그 전전날에 상한가까지 갔다가 그리고 금요일에 좀 조정을 거치는 듯 했는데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신풍제약이에요. 그래서 과연 이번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 최근에 코로나 이야기가 다시 한번 나오고 있죠. 그리고 코로나랑 조류독감이 재유행할 우려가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관련 종목들이 함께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뭐 그 외에도 신풍제약이 이번에 루테인 지아잔틴이 누적 판매량 삼백만 캡슐을 돌파하면서 앞으로 또 실적이 개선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고는 있지만, 문제는 신풍제약이 기존에도 그랬지만 항상 이렇게 테마성으로 올라왔다가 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이거 그야말로 전설의 종목이었죠. 예전에 코로나가 한창 유행했을 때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던 신풍제약이지만 지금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때 가격 대비해서 구십오 퍼센트나 빠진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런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있었는데, 자, 이런 분들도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아니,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이 다시 여기까지 올라가느냐 이런 기대를 하면 안 되는 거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바닥에서 이렇게 단기적 반등 타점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어떻게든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이렇게 튀어오를 때 여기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그 가이드라인을 확실하게 잡고 그 기준가를 잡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고, 예전처럼 코로나가 다시 한번 재유행할 수는 없어요. 그때처럼 전 국민이 마스크 쓰고 다니고 이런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이미 뭐 백신도 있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전 같은 유행은 바라기는 힘들고, 다만 이 안에서 우리가 단기적 반등 타점을 잡아가면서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기회는 있다라는 거죠. 자, 이때도 보시면 바닥에서부터 반등이 나왔을 때 기존의 만 팔천 원 구간 여기까지 올라갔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칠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챙겨갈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도 역시 한번 상한가에 올라가고 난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 시점이지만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 가이드라인을 먼저 전달드리자면 일단 올라가다가 왜 이 구간에서 밀리는지 여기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돼요. 먼저 분차트상으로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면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금요일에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다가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은 했는데 이상하게 여기서 일자로 뽑는 물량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 구간을 깨고 내려가니까 실망 매물들이 한 번 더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이렇게 떨어졌을 때 밑에서 주워 담는 움직임을 보여줬다라는 거. 자, 이런 주워 담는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장 초반에 또 급한 물량들이 나오고 나서 그 물량들을 집어삼키는 매수세들이 들어왔는데, 자, 이 물량들은 어디서 나왔느냐? 기존에 이 저점을 다지는 구간, 이 구간에 물려있던 물량들이 하락했다가 반등이 나오니까 당연히 이 구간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다만 여기는 그렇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지도 않았고 그렇게 큰 기대감을 갖고 있었던 구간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그렇게 많다라기보다는 점차적으로 소화해낼 정도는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또다시 반등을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은 만 팔천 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한 번 더 매수세가 들어와야 된다라는 점과, 그리고 올라가면서 바닥 대비해서 많이 올라왔다 싶으면은 좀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라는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상황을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실시간 대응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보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 번호로 신풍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 실시간 대응을 같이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결국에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항상 올라가고 난 다음에 뒤늦게 대응하려고 하면 늦을 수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부터 먼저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 거고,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이들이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이 움직임을 활용하는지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항상 세력들의 움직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타점을 어떻게 잡아갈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모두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자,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던 종목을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이렇게 매집이 들어왔던 결과가 결국에 이런 급등을 만들어냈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집이 들어올 때부터 뭔가 심상치 않다, 조만간 급등이 임박할 것 같다라고 이렇게 십이월 이일에 영상을 찍어서 이 관련주들이 심상치 않은 상황이다라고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때 당시에 육천 원밖에 안 하던 이 종목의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짧은 시간 내에 무려 두 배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타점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문자로도 별도로 안내를 해드렸고, 최대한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도록 이렇게 십이월 십일에 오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문자를 보내드린 다음에 그 뒤로 세력들의 차익 실현 구간이 지나고 나서 이런 구간에서 매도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종목뿐만 아니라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세력들의 매집들이 들어오는 패턴들을 보고 아, 여기서 슬슬 급등을 만들어낼 때가 됐구나 싶어서 이렇게 이렇게 일월 오일에 올렸던 영상을 보시면 대시세 패턴이 등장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던 결과 짧은 시간 내에 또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로보티즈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십이월 이십육일에 이만 이천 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먼저 안내를 해드렸고, 이렇게 매매 타점들을 잡아가면 우리가 최대한 싼 가격에 매수한 다음에 비싸게 팔 수 있는 기회들을 잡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 우리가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고 그들의 움직임만 잘 활용을 하면 그들이 잘 차려둔 밥상에 숟가락만 얹으면 되는 거예요. 저도 이런 노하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십 년 넘게 살아남을 수 있었고, 실제로 이렇게 주식으로 돈을 벌었던 경험을 통해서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을 교보문고에 출간도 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작가명에 제가 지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저도 여기에 도달하기까지 여러분들이 겪었던 과정들을 모두 다 거쳐봤고, 얼마큼 여러분들이 답답함을 느끼실지 충분히 이해를 한단 말이에요. 아니 이렇게 급등주 따라가다 보니까 먹을 때는 조금 먹고 잃을 때는 왕창 잃고 이런 것들을 반복을 하다 보니까 버는 것 같으면서도 종합을 해보면 손실이 되고, 그리고 또 그 손실 때문에 더 조급함에 의해서 또다시 급등주를 노리게 되고, 이렇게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을 끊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저점에서 매수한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들을 전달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보는 관점과 타점들을 공유받으면서, 그래서 올해부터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재테크로서 제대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타점을 전달드리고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더 싼 가격에 더 싼 가격에 매수하고 최대한 비싼 가격에 팔 수 있도록 매매 타점들을 문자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이게 제 번호인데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러한 타점들 모두 전달드릴 테니까 이 내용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최소 주식으로 월급 정도는 벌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결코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과 함께 매매해 보셨다면 이미 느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말고, 개미털기 당하지 말고 세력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세력털기를 한번 진행을 해보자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지금 매집 중인 이천이십오 년 세 배 폭등 주요 테마 종목인데, 자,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떤 종목이 폭등을 할 것인가? 그 예측을 봤을 때 지금 월가에서는 이 에이아이 파티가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 종목들 중에서도 우리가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번에 트럼프 정부가 되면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정부에 베팅을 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현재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주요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 로보택시 사업에 대해서 본격적인 시작을 위해서는 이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 완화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규제 완화를 통해서 자율주행 시장이 확대가 되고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 수혜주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매집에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자율주행 관련주 중에서도 테슬라 로보택시의 수혜주가 어떤 것인지 그 옥석을 가려봤고, 그리고 이 기업이 현재 에이아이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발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개발한다고 적자만 보는 기업이 아니라 이미 기술 개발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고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어떤 것인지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진입할 경우에 기대 수익률이 최소 세 배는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 수익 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모아가서 한 번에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들도 지금부터 미리 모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퀴즈에 참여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챙겨가시라고 공유 드릴 테니까 이 종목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모아 가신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이상 손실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가서 수급이 꼴까봐 제가 딱 이백 분한테만 이 종목을 드릴 거고, 이백 분이 마감된 다음에는 뭐 아쉽지만 이 종목을 공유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폭등하기 전까지 딱 이백 분만 받을 거니까 늦지 않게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